<laughs>
심, 심장이 콩닥콩닥 뛰어요.
심, 심장이 콩닥콩닥 하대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현장에서 잘 관람해준 친구 한 명을 우리 모아, 모셔봤어요. 그래서 이제 먼저 진행하기 앞서서 친구랑 조금 이야기 나눠보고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또 현장에서 진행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포스트잇에다가 우리 질문 내용들을 담았거든요. 그래서 그 몇 가지 사연? 사연이라고 하기도 또 짧긴 한데 내용 읽어보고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기 보니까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친구들이 다른 것 같은데 학교, 학교 가고 싶어요 이렇게 메시지를 다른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학교 가고 싶다고 글 쓴 친구 있나요? 어, 오, 왜 학교 가고 싶어요? 오랫동안 못 가봐서. 어, 좋아요. 워터파크 가고 싶다고 한 친구도 있는데요. 아주 구체적이고, 네, 사실적인. 누구, 워터파크 누굴까요? 워터파크. 네, 왜 워터파크 가고 싶나요? 아, 여름 바다에 놀러 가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안 돼서. 맞아요. 우리 좀 있으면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여름 휴가도 가야 되는데, 네, 아쉽죠. 그다음에 친구랑 놀고 싶다 이렇게 써준 친구도 있는데 누구예요? 친구랑 놀고 싶다. 친구랑 뭐 하고 놀고 싶어요? 재밌게? 어떻게 재밌게? 아주 잘 재밌게. 네. 우리 또 그 공통적인 내용들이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또 만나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싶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달아준 내용, 사연 잘 읽어봤고요. 그럼 마지막 우리 독보적인 이제 우리 친구 한 명이 앉아 있어요. 이름이 뭐죠, 친구?
정태웅이요.
정태웅 친구. 자기소개 한번 해주겠어요?
기소개요?
네, 어디, 어디 사는 누구예요? 자기소개 해주시겠어요?
오백사 동 천삼백육 호에 삽니다.
오백사 동 천삼백육 호. 네, 태웅 군을 우리 한번, 태웅 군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우리 태웅 군은? 뭐하고 지내고 있어요?
놀면서 공부하고 놀면서 지내고 있어요.
아. 어, 공부도 하고 있나요?
네.
무슨 공부를 하고 있나요?
아, 음, 네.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는 안 하고 있고? 그냥 책에서 책으로? 어, 그러면요?
아니요. 스마트패드로 하고 있어요.
와우! 스마트패드로 하고 있군요. 네. 그게 잘 하고 있어요? 공부하는 게 불편하진 않아요? 선생, 불편하진 않아요?
불편하진 않아요.
음, 그래도 학교 못 가서 그런 건 없어요? 선생님들이랑 친구들 못 만나서? 음.
음, 선생님이 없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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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이 없어요? 아, 네. 음, 음, 음.
선생님이 보고 싶어요.
어, 선생님 보고 싶어요.
선생님이 되어줄게요. 태용군의. 네. <laughs> 그리고 <laughs> 아, 네, 이상한 말 해봤고요. 네. 그리고 또 요즘 그러면 지금 초등학교 몇 학년이죠?
삼 학년이요.
초등학교 삼 학년. 여기 그럼 친, 같은 반 친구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같이 안 왔고. 우리 태영군의 근황 토크 들어봤는데 부모 그러면 집에서는 보통 부모님이랑 놀고 있어요? 응.
안 놀아요. 밖에서만 놀아요.
밖에서 친구들이랑 오늘 뭐 하고 놀았어요, 그러면?
오늘요?
음.
어, 이마트 편의점에서 아, 친구랑 놀았어요.
응. 이마트 편의점에서 놀았어요. 네. 좋아요. 우리
그, 그리고 킥보드 타면서 놀았어요.
어, 어, 어. 응, 응. 킥보드 타면서 킥보드 경주 대결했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었고요. 네. 그럼 우리 친구랑 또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 우리 친구 코로나십구 알아요?
네.
어떻게 알고 있어요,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어, 할머니가 알려줬어요.
음, 할머니가 뭐라고 하셨어요?
코로나에 걸리면 막 죽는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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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는 그 얘기 들었을 때 어땠어요?
수술 못하면. 너무 고통스러웠고 충격받았어요.
어, 충격받았어요. 그, 거기 이제 막 의사분들이 막 이렇게 치료하고 하시는 거 봤잖아요. 뉴스로. 봤어요?
네, 네.
어, 무슨 생각 들었어요?
음, 약간 불쌍하고 무서운 느낌이 들었어요.
음, 불쌍하고 무서운 느낌 들었어요.
네.
음, 태용 군은 그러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코로나?
코로나 백신이 만들어지면 빨리 가서 맞을 거예요.
음, 음. 빨리 가서 맞을 거예요. <laughs> 일 등으로 맞을 건가요?
네.
음, 백만 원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백만 원이요?
<laughs> 네.
세상에 주저 맞는데 왜 백만 원이에요?
<laughs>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부모님한테 먼저 일 등 양보할 수 있어요?
음, 그게요.
음, 음,
부모님이 아이들이 먼저 맞아야 한다고 얘기하셨어요.
음. 오, 그러셨어요?
네.
백신이 하나밖에 없대, 주사가. 누구한테 맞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음,
지금 엄청난 고민에 빠졌습니다.
음, 우리, 우리 가족 중에 늙은 분이, 어, 우리 가족이 백신을 다 맞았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네네네. 우리 가족이 다 맞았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그래도 굳이 한 명이라면?
그럼 어떻게 해요?
너무, 너무 얄궂은 질문이죠. 네, 미안해요. <laughs> 네, 우리 가족들이 다 맞아서 건강했으면 좋겠죠?
네.
네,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친구들도 다 맞았으면 좋겠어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좋아요. 그러면은 요즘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멀리 못 놀러 가고 그러잖아요. 태용이 군도 학교도 못 가고.
네. 네.
그러면 코로나십구가 잘 끝났어. 이제 백신이 나와가지고, 음, 걸려도 이제 건강하게 나을 수 있어.
네. 네.
그러면은 태용 군은 뭐 하고 싶어요? 제일 하고 싶은 일.
음, 집에서 엄마랑 같이 놀고 싶고 밖에서도 놀고 싶어요.
엄마랑 같이 놀고 싶어요. 네, 좋아요. 그러면 오늘 여기 방송 출연하면은 또 태용 군이 또 유튜브 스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럼, 그럼요.
진짜요?
네. 미래, 지금 저희가 구독자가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태용 군이 이거를 나중에 유튜브 스타가 되었을 때 이게 그 유튜브에 영원히 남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이나 이렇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은 지금 기회 한번 해볼까요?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님,
네.
우리 가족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고,
네.
이제 숙제를 열심히 할게요.
<laughs> 숙제를 그동안 열심히 안 했어요? 약간 조금, 어.
약간.
약간, 약간, a little, 어, 조금만, 네. 그랬고요. 아, 앞으로는 열심히 할 거예요?
네.
좋아요.
부모님 사랑해요.
와우! 깜찍. <laughs> 깜찍하네요. 네, 좋아요. 그러면 또 우리 부모님들한테 이야기했으니까,
네.
어, 우리 마지막으로,
음.
어, 네, 그래, 좋아요. 마지막으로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어요? 이거 마-, 마무리로. 네. 친구들과 여기 이웃 주민분들에게 여기 들으러 와주신 분들 있잖아요. 언니, 오빠도 있고.
네.
네, 한번 한마디만 하고.
친구들, 동생, 누나, 형아, 백, 모두 사랑하고 건강하게 지내요.
응, 응, 응. 아, 네, 좋아요. 네, 건강하게 지내요. 태용 군도 건강해야 돼요.
네.
씩씩하게 자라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네, 우리 아이의 네, 희망찬 이야기 듣고 드, 이제 들었는데요. 오늘 모두 이제 세 팀의 게스트를 만나봤어요. 어떻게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아, 좋아요. 네, 저도 오랜만에 밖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정말 많은 분들은 아니었지만 또 이게 주민분들 만나서 이야기 나누고 하니까 참 즐거웠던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주민분들 이야기 들으니까 약간 좀 오글거리긴 한데 또 뜬금없긴 한데 네, 생각나는 좀 글이 있어가지고 한 가지 가져왔어요. 좀 이게 갑자기 좀 진지하게 하려니까 좀 굉장히 당황스럽긴 한데 네, 문풍 지우는 겨울밤이면 할머니는 이불 속에서 혼잣말로 중얼거리시네. 오늘 밤 장터의 거지들은 괜찮을란가? 뒷산의 노루토끼들은 굶어 죽지 않을란가? 아, 나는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낭송을 들으며 잠이 들었네. 이런 시가 한 편 있더라고요. 오늘 여러분들, 어, 주민분들이랑 나눈 이야기가 저한테는 네, 이런 아름다운 시낭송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또 들고요.
어.
오늘 또 함께 해주신 또 주민분들, 네, 모두 모두 또 감사하고요. 끝까지 남아서 이야기 들어준 친구들, 네, 저 오아시스 평가단 여러분들, 어르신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어, 저희 장소를 또 특별히 협조해주신 오단지 관리사무소와 또 세움협동조합에도 네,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저희 이번 공개방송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 태웅군도 다음에 또 밝은 모습으로 만나요. 알겠죠?
네.
네. 네, 그럼 저희 공개방송은 또 다음에 네, 더 밝은 모습으로, 더 완성도 깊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여기 하면 안녕, 안녕.
안녕!
네.